올 수 없는 상황인데요. 지금 어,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그곳에서 징집 대상인 우리 우크라이나 젊은 청년들이 이번 월드캠프 어, 댄스 페스티벌에 참석하게 되면서 문화부에서 또 국방부에서 어, 길을 열어주어서 여기 와서 또 어, 댄스 페스티벌에 또 참석을 했고요. 또 거기서 또 대상을 탔잖아요.
예.
그 학생들이 월드캠프 때 이렇게 참석하는 모습을 이렇게 옆에서 지켜보는데 한 명 한 명이 얼마나 아름답고 또 얼마나 소중하게 느껴지던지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더 큰 은혜를 많이 베풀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요.
예.
그리고 이번에 참 우크라이나가 참 예상 외로 선전을 했잖아요.
예.
어, 근데 알고 보니까 이 Fall Unto Us 요 영화가 이십 개가 넘는 부대에 어, 이렇게 소개가 되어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 구원받은 군인들이 참 많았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어, 그것 또한 또 감격스러웠습니다.
네. 예. 네. 음. 예, 사실 그 우크라이나 댄스 팀은 많은 의미를 우리에게 주었습니다. 어, 사실 그 전쟁 중인 나라의 학생들이 비자를 받아서 온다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.
그렇죠.
그 중에는 우크라이나에서 오면은 뭐 온다고는 하지만 피난, 피난을 가서 독일이나 다른 헝가리나 이런 나라에 있던 학생들이 여권도 없답니다.
네.
피난민으로 그냥, 그냥 이렇게 여권 없이 비자 없이 난민으로 어, 독일로 왔는데 독일까지는 갈 수 있는데 독일에서 이제 한국 오는 거는 그게 없으면 안 되거든요.
네.
근데 학생들이 너무 갈망해서 이 댄스팀 대회에 오고 싶어서 다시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로 갔답니다.
네.
<laughs> 가서 그 나라에서 여권을 다시 만들고 그래서 다시 독일로 와서 또 많은 어려움을 거쳐서 한국 올 수 있는 그 비자를 받을 수 있었고요.
<laughs> 네. <laughs>
그 조건이 반드시 우승해서 이런 우크라이나의 상황을 알리고 전 세계 또 우크라이나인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는 이런 순회 공연을 하는 것을 전제로 한 비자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 등을 아, 못하면 우크라이나로 못 들어갈 수 있는데 <laughs> 근데 우크라이나가 이번에 준비도 많이 했고 그 마음이 정말 묻어나서 그런지 정말 너무 좋은 공연을 해줬고 또 일 등이 됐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다른 팀에게는 좀 서운할지 모르겠는데 너무 기쁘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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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모두가 다 기뻐했고요.
감격스럽고요.
다른 팀들도 기뻐했을 것 같습니다.
예. <laughs> 예, 맞습니다.
<laughs> 네. 아유, 우리 아, 네.
맞습니다. 그래서 정말 그리고 그 팀들이 또 난민들을 위해서 여러 나라 지역 지역을 다니면서 또 우크라이나를 위한 공연들 어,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요.
네.
정말 어려운 분들도 참 많을 텐데 꿈을 가지고 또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고요. 또 우크라이나가 빨리 전쟁이 잘 마무리돼서 평화롭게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, 왜 잘 살고 있는 나라를 침략을 해가지고 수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지 정말 푸틴 알 수가 없어요.
네. 네, 네. <laughs>
<laughs> 정말 그 잘, 어, 이렇게 아름답게 이 전쟁이 평화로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아유, 우리 우크라이나 학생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